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 10월 19일. 요즘 아침에 오늘 같은 경우는 영하권으로 내려갔죠. 금년 들어서 처음으로 어제 사실은 서리가 내리고요. 또 오늘까지 내렸는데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작년에 한 18일 날 그때 서리가 온 걸로 제가 기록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절기는 정확하게 찾아오는 것 같은데 조금 빨라도 늦어도 하루 이틀 정도 차이가 나지 뭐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내금하고 마지막 양식 보면서 좀 부족한데 조금 양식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제 정리사양이라 그래서 본격적인 사양 끝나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이나 열흘 있다가 넣는 거, 저희들도 지금 마지막 정리사양을 하고 있습니다. 지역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집집마다 조금 또 벌 양에 따라서 또 뭐 주는 시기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저희들은 이제 마지막에 지금 정리사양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오늘 지금 작업을 하는 도중에 요게 지금 하나 찍고 넘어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요런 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2매벌, 2매벌 밖에 안 됩니다. 자, 이제 착봉의 중요성이라고 해야 되겠죠. 착봉이 얼마만큼 좋은가에 따라 갖고 성패를 좌우하는데요. 사실은 이제 뭐 지인들 이야기 들어보면 소비 한 장도 겨울을 날 수 있고 두 장도 날 수 있고 석 장도 날 수 있고, 그 자격군, 월동 자격군이라고 하는 거는 뭐 넉장벌 기준 뭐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, 뭐 교과서에는 뭐 웬만하면 뭐 석장벌 이상, 넉장벌 이상은 돼야지 된다 그러는데 겨울 나는 거는 지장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 착봉이 얼마만큼 좋은가에 따라 틀리는 거지. 열어봤는데 이 통 같은 경우에는 뭐 넉장벌, 석장벌 조금 적게 들어간 것보다는 조금 착봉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. 뭐 이거보다 더 강한 벌도 있고 약한 벌도 계실 거라고 봅니다. 그러지만 이제 오늘 조금 이제 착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. 그리고 월동 자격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면, 물론 뭐 넉 장, 다섯 장씩 들어있고 이렇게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범벌이 또 빨리 자랄 수도 있고 하겠지만은 최소한 단위를 좀 말씀을 드리면, 저희들 지금 이 금년 같은 경우는 두 장 정도에서 나는 경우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축소를 하고 또, 영 좀 이상한 통들은 지금 통을 아예 해체를 시켜버렸는데요. 한 8통, 9통 정도 해체를 시켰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두 장이지만은 충분히 겨울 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소비가 많이 들어있고 넉 장에 벌은 없는데 소비만 많이 들었다 해서 겨울 나는 게 아니고 착봉을 강하게 해갖고 자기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보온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잠깐만 보면은 뚝도 이제 조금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돼 있는데요.
지금은 양식을 마지막 양식 줬기 때문에 사양기에 좀 붙어 있는데 지금 사양기 안쪽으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에 많이 붙은 모습을 봤는데요. 뒤에 격리판 뒤쪽으로 넘어오고 이런지는 안 했지만은 요거는 이제 살짝 만졌던 벌이라서 일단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, 지금 뒤에 요 정도 붙어 있거든요. 심지어는 이제 여기다 석장 넉장 넣으면 여기까지 격리판까지도 벌이 안 붙어 있는 경우도 있죠. 그리고 벌이 소비에 얼마만큼 붙어 있는지가 중요하지, 소비를 많이 넣어갖고 엉성한 것보다는. 지금 이것도 꽉 찬 건 아닌데요. 지금 여왕은 거기서 놀고 있는데 두 장이라도 조금 센 건 아닌데 좀 약한 듯 하거든요. 그래도 이 정도 양이면은 겨울은 충분히 날 것 같고요. 봉판이 조금 남아 있는데 이쪽에 지금 봉판이 조금 남아 있고요. 좀 터져 나오면 요거보다도 조금 더 불어날 거라고 보는데, 처음 보는 거 비하면 지금 사양기하고 이쪽으로 지금 많이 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제가 볼 때는 요 격리판하고 뒤에도 꽉 붙어 있었는데 지금 벌이 이쪽으로 조금 많이 넘어간 것 같아요. 어쨌든 그거보다도 양쪽 소비에 벌이 얼마만큼 붙어 있는가가 중요하고요. 지금 양식이 들어가 있어서 이쪽으로 붙은 것 같은데, 처음에 내검할 때 벌이 양쪽으로 빽빽하게 붙어 있었던 모습을 봤는데, 이제 중요한 거는 소비에 그만큼 많이 붙어 있으면 겨울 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. 근데 여기다 이제 소비를 두 장, 석 장이 더 들어 있었더라면은 조금 약해서, 물론 이제 봉고가 이루어져 자기들끼리 뭉쳐는 있겠지만은 최대한 인위적으로 조금 축소를 해줘서 결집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, 두 장벌이라도 충분히 겨울을 난다는 거죠. 그래서 자격군이라는 개념이 석장, 넉장, 다섯 장 소비가 많다고 해갖고 자격군은 아닌 것 같고요. 어떤 양이라도 얼마나 착봉이 잘 돼 있고 건강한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양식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정도 하면 되는 것 같고, 마지막이니까 다 들어갔고요. 예, 건강하고 착봉이 좀 좋은 상태 같으면 겨울이 충분히 난다고 보거든요. 소비만 많은 게 아니라 좀 적은 양이라도 벌을 많이 붙여놓게 되면은 충분히 자격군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착봉이 중요하다는 거 오늘 말씀드렸고요. 두 장이라도 충분히 겨울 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이렇게 소비를 많이 넣어놓은 것보다는 소비를 축소시키고 두 장이라도 겨울 날 수 있으니까 허전한 3회벌보다는 꽉 찬 2회벌이 충분히 겨울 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축소를 해서 벌이 뭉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작은 양으로 착봉시켜서 두 장이라도 자격군이 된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고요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